자, 함께 읽읍시다. 창조 대 자아 이미지예요. 삼 장 마지막 어, 장입니다. 삼 장의 마지막 오늘 하겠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사고체계는 반드시 출발점이 있다. 그것은 만듦 아니면 창조이며 이 둘의 차이에 대해서는 이미 논의하였다. 이 둘은 바탕이 되는 힘이라는 점에서 서로 닮았지만 무엇이 그 위에 있느냐에 따라 차이가 난다. 둘 다 사람이 살아가는 믿음 체계의 초석이다. 거짓 위에 서 있는 사고체계가 약하다는 믿음은 잘못이다. 신의 아이가 만든 것 중에 힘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그대는 왜 이 수업에 그렇게 큰 어려움을 겪는지 이해할 수 없으며 그대 자신 위에 그대가 만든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이다. 모든 사고체계에는 반드시 출발점이 있다. 사고체계의 출발점이 있다. 그러면 신을 중심한, 하나님을 중심한 사고체계이냐, 인간의 몸 중심의 사고체계이냐, 이 둘 다 이 사고체계라는 건 출발점이 있다는 거예요. 출발점. 요 얘기가 무슨 얘기일까? 그것은 만든 거 아니면 창조이다. 그러니까 사고체계가 만들어진 것, 만듦, 만듦, 무언가를 만드는 것과 창조라는 거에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거죠. 사고체계의 출발점이면, 그러니까 무언가를 만드는, 만들어내는 사고체계가 있고 창조하는 사고체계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둘의 차이에 대해서는 이미 논의 앞에서 얘기했다는데 우리는 지금 기억이 없어요. 이 둘은 바탕이 되는 힘이라는 점에서 서로 닮았다. 바탕이 된다. 기초가 된다. 사고체계의 기초가 된다. 사고체계의 기초를 이루는 창조의 사고체계이냐, 만듦의 사고체계이냐, 창조를 하는 사고체계이냐, 만드는 사고체계이냐. 근데 이 둘은 서로 힘의 바탕이다. 어떤 능력의 바탕이라는 거예요. 만드는 능력이냐, 창조의 능력이냐. 그러니까 만드는 능력과 창조 능력의 힘의 바탕이 이게 사고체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그, 근데 이제 그게 무엇이 그 위에 있느냐, 뭐가 위에 있느냐인 거예요. 무엇이 그, 그 위에 있느냐에 따라 차이가 난다. 이 둘 다 사람이 살아가는 믿음체계다. 창조도 믿음체계이고 만드는 것도 믿음체계이다. 만듦을 위한 사고체계이냐, 창조를 위한 사고체계이냐. 이거 명확하게 구분하고 가보자. 이런 얘기는 세상에 없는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히게 깊이 있는 소리인지 모릅니다. 어떤 학자도 이런 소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다 만듦을 위한 사고체계냐 창조를 위한 사고체계냐, 이 두 가지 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힘, 능력을 얘기하는 믿음의 초석이라는 거예요. 근데 거짓 위에 서 있는가? 거짓, 거짓된 거. 그러니까 창조가 아닌 진실되지 아니한 거, 진리가 아닌 이 거짓된 거, 환상체계이냐, 환상이 아닌 진리를 위한 진리에서 나오는 사고체계이냐, 이런 얘기예요. 거짓 위에 서 있는 사고체계가 약하다는 믿음은 잘못이다. 거짓말로 무슨 사고체계를 만들었어도 그거 약한 게 아니다. 굉장한 능력을 발휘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능력이 나온다고 해서 무당이 능력을 행한다고 해서 그게 사람 살리는 능력이겠느냐? 그런 얘기예요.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강도 집단이 능력을 발휘한다고 해서 그게 사람을 살리는 것이겠느냐? 사람을 살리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는 사고체계의 바탕을 두고 진리의 바탕으로 우리의 생각의 사고체계가 돌아가야 된다. 그런 얘기야. 신의 아이가 만든 것 중에 힘없는 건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만들어낸 것 중에 힘이 없는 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다 힘이 있어. 다 권능과 능력이 있어요. 이것을 깨닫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중요하지 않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대는 왜 이 수업에 큰 어려움을 겪는지 이해할 수 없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러니까 힘의 바탕을 이루고 있는 만듦을 위한 사고체계냐 창조를 위한 사고체계냐 할 때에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이 수업을 하는데 이 기적 수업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다는 거예요. 그대 자신을 위해 그가 그대가 만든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 인간이 만들어 놓은 감옥 속에서 빠져나오죠. 기독교가 감옥 안에 갇혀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잘 믿어보겠다고, 우상숭배 같은 거 하지 않고 하나님을 똑바로 잘 믿어보겠다고 만들어 놓은 게 교리예요. 근데 이 교리에 갇혀 있어요. 이게 감옥이야. 나는 감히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런 오늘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시작하는 것은 공개적으로 다 나가는 얘기란 말이죠. 자, 칠십삼 문단 하겠습니다. 칠십삼 문단 시작. 마음의 힘을 감소시킴으로써 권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그렇게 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며 그대는 마음의 힘을 알기 때문에 이는 그대에게 상처를 줄 것이다. 그대는 신을 약화시킬 수 없듯이 마음 역시 약화시킬 수 없다는 것을 안다. 악마는 극도로 강력하고 극도로 활동적인 것처럼 생각되기 때문에 두려움을 일으키는 개념이다. 악마는 신, 신과 다투는 힘으로 신께서 창조하신 영혼들의 소유를 놓고 신과 싸우는 힘으로 지각된다. 악마는 거짓말로 속이며 모든 면에서 신과 정반대인 자신의 나라를 세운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악마를 물리치기보다는 악마에게 매력을 느낀다. 심지어 사람들은 아무런 진정한 가치가 없다고 인지하는 선물을 받기 위해 악마에게 기꺼이 그들의 영혼조차 팔아넘길 용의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마음의 힘을 감소시킴으로 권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마음이, 마음이 약해진다고, 마음의 힘이 약화된다고 해서 어떤 권위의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다. 권위라고 하는 건, 잘 들으세요. 권위라고 하는 것은 오로지 성부 하나님께만 권위가 있어야 돼. 그런데 사람들은 세상 권위, 세상 권력, 세상 권력도 사랑하지만, 인간이 만들어내는 세상 권력도 사랑하지만 없는 마귀 사탄을 만들어 놓고 귀신 집단이 되어가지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신이, 신은 신이라고 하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아닌 엉뚱한 신, 이 가상의 신, 그리고 중간 단계에 있는 이 신적 세계에 계단이 많아요. 단계가 많아. 단계가 많아. 그래서 어떤 귀신들은 나는 귀신이 아니라 신입니다 하고 나온다니까요. 근데 그런 신적인 존재들 앞에 고개를 숙이고 그 신적인 존재들에게 이렇게 영광을 돌리고 권위를 돌리고 그 권능이 거기 있다고 생각하고 사는 게 그게 무당 집단들이야. 참 답답하기가 짝이 없어요. 그래서 무슨 장군 신앙을 가졌느니 무슨 뭐 저 어디 바위 청벽이 밑에 있는 산신령을 뭐 믿느니, 에? 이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이게 한심하기가 짝이 없는 짓이라 이 말이지. 무엇을 믿든지 상관없어요. 상관은 없다고. 죄도 아니고 지옥, 지옥 가는 것도 아니니까. 그런데 헤매요. 헤맨다고. 얼마나 헤매겠느냐. 예를 들어서 이게 하나님인데 이런 하나님을 믿었다. 이게 진짜 하나님인데 이런 하나님을 믿었다. 그리고 여기다가 실컷 절하고 숭배하고 이것이 밥 먹여 살린다고 생각하고 여기다 목숨을 걸어서. 근데 이게 아무것도 아니네.
그럴 때 어떻게 되겠어요? 세월만 가는 거지. 시간만 흘러가요. 시간만 흘러간단 말은 쉽게 말하면 전생과 후생을 몇 바퀴씩 계속 돌아야 돼. 그러니까 이 짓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악마가 있습니까? 악마 없어요. 그런데 악마가 있다고 생각 속에서 사고체계 안에서 만들어냈다, 그런 얘기야. 무언가를 만들어냈어요. 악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귀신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귀신이 있다고 악마가 있다고 하나님 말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이 있다. 사탄과 마귀가 하나님을 대적을 해서 하나님이 창조한 영혼을 놓고 마귀 것이 되게 할 것인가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할 것인가, 하나님과 마귀 사탄이 대결을 한다. 그 얘기예요 지금. 인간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지. 영혼의 소유를 놓고 진짜 싸우는 힘으로 지각되고 있다. 지각, 지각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각이라고 하는 건 오류를 겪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악마는 신과 다투는 힘으로 신께서 창조하신 영혼들의 소유를 놓고 신과 싸우는 힘으로, 능력으로 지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건 없다. 같이 해봅시다. 큰 소리로 시작. 그런 건 없다. 그런 건 없다. 그런 거 없어요. 없는데 사람의 생각 속에서 사고체계 안에서 이런 오류를 겪으면서 마귀 사단이 있고 하나님이 있는데 우리 하나님이 창조한 영혼을 놓고 서로 소유권 다툼을 일으키고 있는 걸로. 그래서 어떻게 신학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저 마귀 사탄이 소유하고 있는 저 세상 사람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저 세상 사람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마귀에게서 뺏어다가 뺏어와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 하나님께로 구원받게 해야 된다. 이런 논리야. 이게 신학사상이에요. 이런 거, 이런 신학이 있어요. 악마는 신과 다투는 힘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지. 악마는 거짓말로 속이며 모든 면에서 신과 정반대인 자신의 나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와 정반대의 어떤 다른 악의 도성을 만들어, 악한 도성을 만들어 거기 마귀 사단의 나라를 세워서 하나님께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을 뺏어다가 다 지옥 가게 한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다시 찾아와서 다시 뺏어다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게 해야 된다. 이런 논리예요. 이거 누구한테 나온 생각이냐? 사람 속에서 나온 사고체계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은 또 그거에 매력을 느껴가지고 창조주 신 하나님도 아닌 귀신한테, 마귀 사단한테 가서 절하고 거기 매력을 느끼고 거기다가 굽신거리고 거기에 권위를 부여하고 그러고 있다는 거야. 기꺼이 영혼마저도 팔아넘기겠다고 하는 그런 음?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아무것도 아닌 허상의 귀신한테 가서 영혼을 팔고 있다는 얘기예요. 영혼을 파는 짓이 뭐 영혼이 판다고 해서 팔아지는 겁니까? 영혼을 판다고 해서 팔아지는 거냐고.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자, 칠십사 문단 하겠습니다. 칠십사 문단 시작. 이 얼마나 어불성설인가. 이 얼마나 어불성설인가 이러잖아요. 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소리인가. 어불성설이 뭐예요? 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이 말이에요. 자, 함께 같이 이어서 시작. 이는 전체적으로 사람은 스스로 그 방법이 자기 파괴적임을 깨달으면서도 고치려는 선택을 하지 않음으로써 자신이 그 원인을 통제할 수 없다고 지각하는 방식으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우리는 앞에서 타락 혹은 분리에 대해 논의하였지만 그 의미를 상징 없이 명확하게 이해해야 한다. 분리는 상징이 아니다. 분리는 영원 안에서 그렇지 않지만 시간 안에서는 아주 생생한 실제의 한 상태 혹은 하나의 사고체계이다. 모든 믿음은 그것을 믿는 자에게 실제이다. 마지막 말이 참 기막힌 얘기예요. 모든 믿음은 믿는 자에게는 실제라는 거예요. 귀신이 없는데 귀신이 있다고 믿는 사람에게는 그게 실제라는 거지. 그래서 귀신이 진짜 나타나요. 그러니까 윗바사나 같은 데에서 하는 것이 그 무엇에도 반응하지 않으면 그 실상은 없어진다. 그러니까 허상이요. 없어지는 건 허상이요. 심리 이 문제에서도요, 이 심리학 문제에 있어서도 이런 거예요. 아파요. 아프다고 있어. 내 마음이 지금 굉장히 아파. 막 아파하고 있어. 근데 이 아픈 거에 대해서 관심 갖지 말고 아파하지 말고 신앙적인 힘을 빌려서라도 아니면 심리학적인 고도의 어떤 기술적인 면에서도 그건 없는 거야. 그런 건 존재하지 않는 거야. 아, 그 아픈 거에 자꾸 신경 쓰지 마. 딴 생각하고 아주 즐겁게 살아. 그러고 없어져 버려요. 언젠가. 기분 전환하면 없어져 버린다니까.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 집사님에게 부탁이 그거였어요. 귀신아, 귀신아 하지 말아라. 어? 근데 사람들은 자꾸 사탄아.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목사님들마다 무슨 행사 있을 때마다 가가지고 내가 앉아있으면 요즘은 괴로워, 괴로워. 왜 괴로운 줄 알아요? 아버지 하나님, 사탄 마귀가 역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탄 마귀가 어디서 역사하냔 말이지. 없는 것을 믿으면 실제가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이 굉장히, 모든 믿음은 그것을 믿는 자에게는 실제다. 안 믿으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설명을 좀 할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자. 자, 칠십삼 문단에서 얘기한 얘기는 뭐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어불성설이다, 그건. 에? 사탄이 있고 마귀가 있고 있다고 소리 다 그거 어불성설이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이런 지하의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 이는 전체적으로 사람으로 하여금 스스로 그 방법이 파괴적인 걸 깨달으면서도, 아, 사탄이 있니 마귀가 있니 여는 이런 사고체계, 이 인간의 사고체계 안에서 생각 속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그렇다는 걸 깨달으면서도 고치려는 선택은 하지 않아. 안 고치, 고치려고 하지 않아요. 자신이 그 원인을 통제할 수 없다고, 나는 그런 원인을 통제할 수 없, 마귀 사탄을 우리가 어떻게, 그러니까 물리쳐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한단 말이에요. 아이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이시여 사탄 마귀의 역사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게 다야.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게 있냐고. 그게 있냐고요. 한밤중에 깜깜하니까 어디서 무슨 소리 씩 하고 다니까 그냥 몽강 땡강 하고서 팍! 응? 작대기를 흘러대기 아무것도 없어. 혼자 지랄을 했어. 그게 도깨비하고 싸우는 거거든, 그게. 인간은 그렇게 살고 있다고 지금. 아무것도 없는 허상을 대고 소리 지르면서 두려워하고 벌벌 떨고 앉아있어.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말 에, 그 원인을 통제할 수 없다고 지각하는 방식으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지. 어떤 원인을 통제할 수 없다고 생각해. 마귀 사탄이 생겨났는데 어디서 생겨났는지도 모르고 이걸 어떻게 통제할 수도 없다고 생각하면서 벌벌 떨면서 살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상한 것만 생겨 저 산꼭대기 가가지고 이상한 데 있으면 가가지고 절을 해버려. 두려우니까. <laughs> 두려우니까 무섭잖아. 그러니까 여기 뭐 나왔나? 아이고 살려주십시오. 아이고 살려주십시오. 이 짓을 하고 산다 이거지 모든 인간이. 그래서 조금 좀 뭐라고 이상하게 생긴 거 나타나면 아이고 저기 뭐 있나 보다. 아이고 무섭다. 아이고 애비 애비. 어린애들한테 애비 애비 그러듯이 말이야. 아이고 제발이지. 이제 앞으로 <laughs> 집사님 내분 손자라도 생기걸라 애들한테 애비 애비 하지 마세요. 두려움과 공포를 심어주는 거거든. 지난번에 제가 이랬어요. 지금 이제 등에 엎여있는 손자가 할머니 눈썹을 이렇게 이렇게 청소하는 이렇게 접는 면도날에 손가락 여기가 비었어요. 비었는데 지 엄마 알면 난리 칠까 봐서 씩 하고서는 또 이거 괜히 어른이 피, 얘가 이렇게 여기 태어난 지 십육 개월 정도 돼가지고 이게 지 몸이 베어가지고 피가 나는 걸 처음으로 목격했네. 근데 이게 모르는 면이니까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할 때 애가 놀래버려. 거꾸로 어른이 놀래가지고 애가 놀랜다니까. 그래서 아무 표시도 않고 아야해 호 하고 여기다 밴드를 살짝 붙여주고 꼭 이렇게 쥐고 그냥 멈춰버리고 없어져 버렸어요. 아이가 아무것도 아닌 일에 놀래게 시키는 게 이게 심리학적으로 병을 만들어요. 병을 만들어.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렇지 않은 걸로 하고 괜찮아 이렇게 넘어가 줘야 돼. 근데 거꾸로 어른이 야단을 쳐가지고 애를 놀래게 시켜버려요. 그래서 이 아이가 나중엔 그게 큰 상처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예? 아무것도 아닌 걸로 넘어가도 되는 것을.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조금 알게 되니까 그날도 당황하지 않고 그냥 손 이렇게 꼭. 근데 지가 피가 났는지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어른이 여기다 대고 반응을 강하게 하면서 난리 쳐버리면요, 이 애는 상처가 돼가지고 커서도 못 잊어버려. 어제 그 오후 두 시부터 있었던 공개 강좌에 목사님들이 여러분이 오셨는데 마지막 번에 공개 강좌 끝난 다음에 실습을 한번 시범을 보여주기 위해서 목사님 한 분이 나오라고 해서 여기 앉혀놓고 문제를 알아야 하니까 무슨 문제입니까 했더니 어렸을 때 엄마가 나를 업고 여러 아줌마들이 있는데 놀러 가가지고 자기는 놔둬버리고 내 동댕이 치고 화투 치고 놀고 자기는 젖 먹고 싶어서 배고파서 막 엄마 젖, 젖꼭지를 물고 싶어 그런데 막 엄마가 쳐다도 안 보고 말이야. 그게 너무너무 슬펐다. 근데 지금은 뭘로 나타나느냐? 여자들에 대한 거부 반응으로 나타나고 있어. 근데 그래서 최초의 여성의 이미지에부터 상처를 받았습니다. 최초의 여성 이미지로부터 상처를 받았습니다. 하니까는 자기 엄마 얘기를 다 꺼내놓더라고. 젖먹이 때 기억을, 그러니까 적어도 세 살 때의 기억을 간직하고 있다는 거지. 세 살 넘어서 다섯, 여섯 살까지 젖먹는 사람도 있긴 있지만, 그런 통계 있어요. 그렇지만 적어도 이 기억은 아마, 어? 아주 유아 시절의 기억일 건데 그 유아 시절의 그 목사님의 그 기억이 여성 이미지에 대해서 안 좋아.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상처가 커. 슬퍼. 고통스러워요. 이게 어린 시절의 기억이에요. 이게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라고. 이런 걸 만들지 말아야 돼. 자, 보세요. 어불성설인 이 분리의 상징, 이 분리의 상징들을 놓고 우리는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자, 다시 여기로 왔어요. 그러니까 분리는 영원 안에서는 그렇지 않지만, 분리는 영원 안에서는 그렇지 않다. 전혀 존재하지 않는 거다, 이런 소리야. 예? 분리라고 하는 것은 영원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것 안에서는 전혀 없는 상태야. 그런데 시간 안에서 무슨 말이냐? 우리가 사는 이 몸을 입고 사는 이 시간 안에서는 실제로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우리는 확신 속에서 그런 믿음 속에서 사고체계를 만들고 살아가고 있다. 사고체계를 만들고 살아가고 있다. 이 분리라고 하는 이 믿음을 믿는 사람한테는 실제다. 그러나 안 믿으면 이 분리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분리라는 것을 믿지를 말아라. 그러면 이건 실제가 아닌 것이다. 왜? 원래 없는 거니까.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수도 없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게 뭐예요? 우울증을 앓는 환자들을 치료해놓고 수십 년씩 우울증 앓았다는 사람을 치료해놓고 그 우울증 어디로 갔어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있다가 없어지는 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루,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옛날 조상들이 아침 안개와 같다. 초로 인생이다. 우리 인생 자체를 향하여 뭐라고 설명하냐? 초로 인생, 안개, 아침 안개와 같다. 성경은 아침 안개와 같다고 그랬거든. 그럼 있다가 없어지는 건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있다가도 없어지는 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실제, 그걸 리얼리티라고 하는데 그것만이 참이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고 하나님 사랑이고 우리의 생명이다. 우리의 본질적 생명이다. 없어지지 아니하는 것. 이걸 믿는 게 실제를 믿는 거예요. 아멘이에요. 네. 자, 칠십오 문단 하겠습니다. 상징적인 동산에서 오로지 한 나무의 열매만이 사람에게 금지되었다. 그러나 신께서 그것을 금지하셨을 리가 없다. 그랬다면 그것은 따먹힐 수 없었을 것이다. 그분의 아이들을 아시는 신께서 내 진실이 말하나니 신께서는 아신다. 아이들이 스스로를 파괴할 수 있는 상황에 아이들을 두셨겠는가? 금지된 나무는 참 앎의 나무라 불린다. 그러나 참 앎은 신께서 창조하시어 그분의 창조 아들에게 거저주신 것이다. 이 상징에 대한 많은 해석이 있지만 신 또는 신의 창조가 자신들의 목적을 파괴할 수 있다고 보는 어떤 해석도 잘못임을 확신해도 좋다.